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야권 차기 대선 잠룡 중 하나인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원희룡 지사는 이달 또는 다음 달 대선 출마 계획을 구체화하여 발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원 지사는 자신과 경쟁할 야권 대선 후보로 윤석열 검찰총장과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꼽았으며 여권 후보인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쉬운 상대라고 평가했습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는 지난 2014년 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시도지사 선거 당시 새누리당 소속으로 제주특별자치도 선거구에서 당선되었으며 다음 선거인 2018년 제7회 시도지사 선거에서 무소속으로 같은 선거구에서 연이어 당선되었습니다. 오늘은 원희룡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파인디지털입니다. 상무이사가 서울대 동문이며 매출액 2019년 기준 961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2억 원, 시가 10월 13일 기준 6,720원입니다. 에스에이티입니다. 자회사로 제주산업, 서귀포산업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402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100억 원, 시가 10월 13일 기준 3,115원입니다. 누리플랜입니다. 사외이사가 서울대 동문, 사법연수원 동기이며 매출액 2019년 기준 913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23억 원, 시가 10월 13일 기준 6,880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